부동산과 주식은 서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지만 그 평균 가격은 항상 동행합니다. 왜냐하면 화폐 가치 하락만큼 상승하기 때문입니다. 그럼 둘 중 뭐가 더 투자 수단으로 나을까요? 저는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. 주식은 저축이고 부동산은 투자이다. 보통 저축은 안전하고 주식은 위험하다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예금에서 받는 이자보다 물가가 더 빠르게 오르기 때문에 저축은 천천히 반드시 망하는 길이고, 주식은 평균에 투자하거나 우등생들 위주로 분산 투자한다면 저축보다 훨씬 안전할 뿐더러 인플레보다 더 우수한 수익을 내주곤 합니다. 그래서 주식은 저축입니다. 한국 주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. 미국 주식 평균에 투자하거나 시가총액 상위 이십이 그룹들을 분산 투자하면 은행보다 안전하고 편안하게 장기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때때로 조정이나 불황이 와도 그 기간은 짧을 것이며 환차익으로 인해 절대적 투자금은 안전합니다. 주식으로 돈을 모으면서 부동산으로 투자하는 것입니다. 부동산과 주식의 총 투자 대비 수익률은 장기적으로 비슷하지만 실투자 대비 수익률은 부동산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. 부동산은 바로 레버리지가 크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일억짜리 부동산을 사서 일억 이천만 원이 되었다면 총 투자 대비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가 되겠지만 구십 퍼센트 대출을 받았다고 가정하면 실투자 대비 수익률은 이백 퍼센트가 됩니다. 작은 수익을 거둔다 하더라도 레버리지를 활용하면 그 수익이 엄청나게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. 물론 주식도 레버리지가 가능합니다. 그러나 주식으로 받는 대출은 레버리지의 비율이 작을 뿐더러 혹 주가가 잠시 내리게 되면 강제로 반대 매매를 당하기 때문에 장기 투자가 불가능합니다. 선물 옵션은 더욱더 큰 레버리지가 가능하겠지만 역시나 시점까지 맞추지 못한다면 엄청난 손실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이 가장 좋은 투자처가 됩니다. 부동산은 설령 내가 단기 예측에 실패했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장기 투자로 가면 승리합니다. 부동산은 물가와 그 가치가 동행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항상 그 가치가 상승하며 내가 갚아야 할 레버리지, 곧 대출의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작아지기 때문입니다. 게다가 우리는 부동산을 개발할 수도 있습니다. 작게는 단독주택이나 빌라, 꼬마 빌딩부터 시작해서 상가나 쇼핑센터도 지을 수 있죠. 우리가 빵 한 덩어리에 몇천 원을 주고 사지만 그 원가는 얼마나 할까요? 밀가루나 소금 따위의 원재료는 몇백 원도 안 하겠죠. 부동산 개발도 그렇습니다. 어차피 내가 무언가를 만들어 팔아야 한다면 하나를 팔아도 많이 남는 부동산을 개발해보면 어떨까요? 미국 주식 저축부터 시작해서 점차 경매, 공매를 넘어 부동산을 개발할 수 있는 디벨로퍼까지 한 걸음씩 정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오늘 영상 요약하겠습니다. 주식으로 저축하고 부동산으로 투자하다 개발사업으로 회장님 되자.